그래서 생리장애를 다루기 전에 왜 영양관리가 중요한지부터 다뤄야 돼요. 자, 이거는 2014년도 데이터예요. 조금 오래된 데이터긴 한데 맥락은 똑같으니까요. 그냥 그림을 보고 우리가 한번 해석해 보는 거예요. 요 첫 번째 그림, 요 첫 번째 줄 세 개는 최고 기온이에요. 2014년 4월 달에 우리나라의 최고 기온, 낮 최고 기온을 보여주는 거예요. 요 첫 번째 그림은 그냥 기준점이에요. 몇 도였다? 빨간색이 지날수록 온도가 좀 높고 노란색일수록 온도가 조금 낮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기준점, 몇 도였다. 이때 월평균 기온이 몇 도였다. 요 기준점이고요. 그 옆에 있는 게 이제 비교하는 거예요. 요거랑 비교. 요거는 평년 편차라 그래서 30년 동안의 평균값이랑 비교해 보는 거예요. 30년 동안의 평균값이랑 비교했을 때 플러스면 빨간색으로 가는 거고요. 마이너스면 파란색 쪽으로 가는 거예요. 노란색이 0도에서 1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요 사이. 약간 올라간 정도, 빨갛게 보이는 부분들은 좀 많이 올라간 정도. 이렇게. 요게 30년 평균값 대비 비교고요. 요거는 10년 평균값에 대한 비교예요. 10년 평균값에 비교를 해봤더니 이 온도는 10년 평균값에 비해서 빨간색이 더 많다는 얘기는 더 많이 올라갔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반도가 뜨거워지고 있다라는 건 다 알고 있잖아요. 점점 더워지고 있다는 건 다 알고 있어요. 그 알고 있는 내용을 그냥 그림으로 한번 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얻을 수 있는 건 한반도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게 맞는데 30년 평균값에 비해서 10년 평균값이 더 많이 올랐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 얘기는 온도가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고 있다가 30년 평균으로 봤을 때 서서히 올라가고 있다가 최근에는 더 많이 올라갔다라는 얘기. 그러면 앞으로 10년은 더 빨리 올라갈 가능성이 많죠. 이건 추세니까. 그래서 한반도가 뜨거워지고 있다? 그 얘기에서 요 그림을 보고 알 수 있는 건 지금부터는 더 빨리 뜨거워질 거다 라고 예상할 수 있죠. 거기까지 해석하는 거예요. 마찬가지 요거는 평균 기온이고 최고 기온이니까 요 두 개는 개념이 같아요. 남원은 여기쯤 위치하죠. 그러니까 온도는 점차 올라가고 있어요. 남원도 우리나라 전 지역이 올라가고 있고 최근 10년 평균 편차로 봤을 때 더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의 10년, 20년은 더 많이 올라갈 거다라고 예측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요 그림에선 그냥 점점점 더워지고 있다. 엄청 더워지겠네 앞으로도. 이 정도 해석하시면 돼요. 요거는 강수량하고 일조시간인데요. 온도가 높아진다라는 건 이미 전제를 놨고 온도가 높아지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대응해 나갈 수 있어요. 아까 얘기한 대로 온도가 높아지는 거 난 싫어. 나는 내 하우스 안을 좀 시원하게 관리하고 싶어. 그러면 뭘 틀면 되죠? 에어컨을 틀면 돼요. <laughs> 에어컨을 틀면 돼요. 왜냐하면 이건 생각의 차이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추울 때는 난방기 돌리잖아요. 그죠?
추울 때 난방기 돌리는 것과 더울 때 에어컨 돌리는 거는 똑같은 거예요, 사실. 똑같은 건데 왜 우리 지금까지 난방기에는 이렇게 인색했냐? 해본 적이 없어서요. 첫 번째, 해본 적이 없고, 두 번째, 했을 때 경제적으로 내가 이익을 얻을 수 있냐 없냐예요. 난방도 마찬가지. 모든 시설의 투자는 경제적으로 이득이 있냐 없냐가 핵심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는 조금 다르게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여름에 생산물이 하우스 안의 온도가 높아서 도저히 컨트롤할 수가 없어서 이제 농산물이 안 돼요, 잘. 정상적인 지금 정도 상황에서는 안 된다라고 가정하면 생산량이 현저하게 줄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소위 상추값이 올라가기 시작하겠죠. 상추값이 올라가기 시작할 텐데 노지에 있는 게 만약에 더 버티기 힘들다. 그러면 시설 안으로 들어오고 시설 안에서는 재배가 가능하다라고 보여지면 시설 안에 있는 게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시장에 나가기 시작할지도 몰라요. 누군가는 상추를 먹게 돼 있거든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렇게 하시자는 얘기가 아니라 이미 경기도, 경기 중부, 북부의 초화류 농장 하시는 분들은 에어컨을 가동하고 계속 농사를 지은 지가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불가능한 건 아니란 얘기예요. 자, 그런데 쉽지 않죠. 쉽지 않으니까 내가 이거를 에어컨을 돌려서 농사를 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그 상황이라면. 그건 판단이에요. 또 하나의 방법은 작물을 바꾸는 거죠. 그 온도에서 버틸 수 있는 애들을 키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요즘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파인애플, 바나나, 망고 이런 작물들이 새로 주목받는 작물이 될 거다. 작물을 변경시키는 거죠. 온도에 따라서. 그런 방법을 택할 수도 있어요. 근데 쉽지 않아요. 우리에게 일반적인 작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온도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그냥 더워진다라는 정도만 가지고 얘기가 가능하냐. 자, 요거는 강수량이에요. 아까 보신 것처럼 여기가 기준점이고요. 파란색이 지날수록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이에요. 노란 쪽으로 갈수록 강수량이 적은 지역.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이 강릉을 중앙으로 하는 이 부위는 원래 강수량이 많아요. 해안성 기후라서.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 상태에서 10년 평균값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죠. 파란색은 감소했다는 얘기고요. 노란색은 대략 유지, 빨간색은 증가했다라는 얘기예요. 10년 평균값도 비슷한 패턴을 보이죠. 남원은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부족하거나 아니면 비슷하거나. 강수량은 줄고 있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아요. 한반도는. 일단 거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는 1초 시간이에요. 요 밑에 1초 시간. 이 1초 시간은 여기가 기준점 마찬가지. 30년 평균값과 비교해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다 줄고 있어요. 다 줄고 있고 10년 평균값이랑 비교했을 땐 남부 지역은 줄고 있고 중부 지역은 그냥 그저 그런 정도 수준.
비슷한 수준 정도. 자, 그럼 이제 기상의 데이터는 다 봤어요. 이제 정리. 온도는 점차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강수량은 점차적으로 줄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일조 시간도 약간 줄고 있어요. 그래서 작물을 바꾸는 거는 큰 대안이 아니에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왜냐하면 아열대 작물, 제가 뒤에 다시 그림을 보여드리겠지만 아열대 작물이 우리나라로 상륙해 올라오기 시작했지만 아열대 작물이 가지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걔네는 햇빛을 엄청 많이 요구하는 애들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일조 시간이 줄고 있어요. 데이터상으로 볼 때. 그죠? 그러니까 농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그냥 온도가 뜨거워진다. 오케이. 강수량이 줄고 있다. 아, 별로 안 좋은데? 일조 시간이 줄고 있다. 이거는 엄청난 타격인 거거든요. 왜냐하면 보세요. 물론 강수량이 줄어들면 지하수의 양도 줄어요. 줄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온도가 올라가는 건 어떤 방식으로 대응을 해 나가자. 강수량이 좀 줄어드는 건 어차피 나는 비는 안 맞기로 했으니까 지하수 파서 쓸 거니까 그렇다고 치자는 거예요. 그냥 어거지로라도. 근데 일조 시간이 부족한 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아까 제가 앞에 얘기한 것처럼 광합성, 광합성, 광, 광, 광 이게 중요하다고 막 얘기했는데 광이 줄고 있다라는 데이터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해결할 거냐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분들이 LED 이런 여러 가지로 보광 활동을 한다. 좋은 거예요. 좋은 건데 그게 안 된다는 게 아니라 보광만 돼요. 어느 정도 보완은 할 수 있지만 그걸로 태양을 대체할 수 없어요. 아직까지 인간의 기술로 다른 것들은 대부분 다 대체가 가능한데 태양을 대체할 대안은 아직 못 찾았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현재 기술 수준에서. 이렇게 외부적인 요인들이 변해갈 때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되는 건, 그러면 여기 지금 제가 되게 절망적인 얘기들을 막 하고 있는 건데 그럼 이 중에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는 거예요. 일조량이 줄고 강우량이 줄고 온도가 올라가고 이렇게 외부 환경이 나빠지고 있을 때 내가 아, 나는 별로 덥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면 안 더워지냐는 거예요. 햇빛을 좀 더 많이 보내봐 라고 하늘에 전할 수도 없고, 주어진 환경 안에서 우리가 최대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내야 돼요. 그 찾아내는 게 가장 포인트가 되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으로 끌고 들어갈 수 있는 게 그래도 영양관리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양관리는 이제 그냥 비료 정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개념이 많이 달라졌어요. 자, 이거는 사과 재배 면적의 변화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거는 뭐 대단치 않아요. 그냥 옛날에 사과가 많이 재배하다가 최근에는 엄청 조금밖에 재배 안 한다 그런 얘기예요. 전체적인 사과 생산량도 약간 줄었지만 대구 지역을 보는 거예요. 경북 지역의 대구 생산량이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게 사실 다 알거든요. 근데 좀 더 가까이 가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60년대에서 90년대까지는 대구, 구미, 영주 이쪽, 그리고 이쪽 무주 이쪽이 가장 사과가 주산지다라고 알려져 있는 지역이에요. 지금 여기 그림에서는 2020년까지를 얘기하는 거죠. 90년에서 2020년 사이에 일로 많이 올라갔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2024년도죠. 2022년, 2023년도에 여러분들이 민통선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사과밭이 엄청나게 많아요. 우리 잘 모르지만 신분증 맡기고 들어가면 저 거기 컨설팅 가거든요. 컨설팅 맡기고 들어가면 온통 사과밭입니다. 온통 사과밭. 온통 사과밭인데 그 사과밭의 작목반을 결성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그 작목반 중에 다는 아니지만 작목반이든 연구회든 거기 회장님, 반장님 하시는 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이분들이 어디 말투를 쓰실까요? 대구. 그죠? 경상도 사투리 쓰시는 분들이에요. 아, 진짜로. 경상도 사투리 쓰시는 분들이 거의 이제 지도자급, 리더급을 하고 계시고요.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이 같이 가수원을 해서 막 나가고 계시는 중인 거예요. 그분들한테 물어보죠. 원래 어디 사셨어요? 여기서 조금 나쁘게 얘기해서 여기서 사과밭 엄청 크게 하시고 돈도 좀 많이 버시고 인지도도 많이 높아지신 분들이 이미 아, 여기는 끝났어 라고 판단하고 일로 이미 다 올라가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다 사과밭이에요, 지금. 요거는 예측한 모델이고요. 그리고 거의 약간의 베이스를 가지고 예측했던 모델이고요. 실제는 파주보다 포천 이쪽 지역이 훨씬 더 많아요. 사과가 다 올라갔어요. 자, 다른 것도 볼까요? 요거는요, 요것도 예측 모델인데 이게 2009년도인가 예측한 걸 거예요. 원래 사과가 이만큼 우리나라가 노지에서 그냥 이만큼 재배 가능했다는 거예요. 재배 가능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었고 일부 가능했고, 여기가 이제 대구, 경북 이쪽이 부족하기 시작하죠? 빠지고 일로 올라가고 무주 일부가 남아요. 여기 2070년이라고 돼 있는데 2070년 이후를 산정한 건데요. 원래 농촌진흥청에서 나온 자료, 시뮬레이션 된 자료를 보면 2060년도가 되면 남한에 사과를 재배하기 어렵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남한 지역에 사과를 재배하기 어렵다. 사과 배 어려워요. 노지에서 그냥 재배할 수 있는 거 포도 정도 남는다. 이렇게 시뮬레이션 돼 있는 자료가 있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잖아요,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여기에 요 정도 선인 거고요. 무주 지금 사과 있죠? 또 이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재배 가능한 것 뿐이지 여기 다 산악지역이잖아요. 물론 뭐 과수원이니까 산에서도 할 수는 있는 거지만 여기도 태백산맥 요 언저리만 남죠. 그래서 이거는 비공식이고요, 진짜로요. 이거는 진짜 이거 다 정치적인 거 이런 거 다 떠나서요. 이건 여담입니다. 이제 우리가 통일을 바라보는 시각도 달라져야 돼요. 특히 농업을 하는 사람들은. 예전에 우리가 무슨 얘기했냐면요. 통일되면 아, 이거 북한에 있는 애들 그거 우리가 다 먹여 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로요. 그렇잖아요. 경제적인 거 돈은 말할 것도 없고 그때 무슨 얘기했냐면 쌀도 우리께 가야 되고 과일도 우리께 가야 되고 채소도 우리께 가야 돼. 거기 너무 추워서 할 수 있는 게 감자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 옛날에. 그래서 통일이 되면 경제적으로도 문제지만 먹거리를 나눠 먹는 거에 대한 이 실제 정치권에서의 공포가 엄청나게 컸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함부로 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 사람들을 먹여 살려야 되니까. 그런 인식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은요, 정치적이고 뭐 다 떠나서 자, 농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봅시다. 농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만약에 통일이 되면 농업하는 사람들은 제일 먼저 뭐 해야 된다? 빨리 가서 땅 사셔야 돼. 그잖아요.
지금 데이터 보시면 2060년이 넘어가면 남한에서 지금 우리가 재배하고 있는 작물들을 재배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결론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은 사과가 아까 제가 그림에서 요렇게 여기에 많이 몰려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이분들이 여기 왜 몰렸겠어요? 못 가서. 사실은 좀 더 가고 싶은데 철책선이 막혀 있어서 못 올라가니까 거기에 쫙 집중된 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통일이 돼서 열리면 과수원들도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작물 하시는 분들도 가능한 한 올라가려고 하실 거예요. 자꾸 더워지니까. 자꾸 더워지니까 올라가려고 하실 거예요. 달라졌다, 세상이. 세상이 달라져서 우리끼리 농담으로 농사를 하시는 분들은 통일이 된다는 얘기가 들리면 빨리 북쪽에 땅을 알아보시라. 농사 지을 땅이 그쪽이 땅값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환경적으로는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가능성이 많아요. 남한보다 상대적으로. 이거는 좀 그냥 여담이에요. 농산물들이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사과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포도도 올라가고 있고 복숭아도 올라가고 있어요. 제주도에서만 된다던 한라봉도 지상으로 다 이제 무트로 올라오기 시작했고요. 다른 그림을 보면 다 비슷하죠. 보성, 하동, 여기 녹차 되게 유명하잖아요. 여기 요즘 녹차 잘 안 돼요. 그냥 녹차 밭이 기존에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유지하는 것 뿐입니다. 농사 잘 되지 않아요. 너무 더워서. 그래서 이 녹차밭도 지금 고성 이쪽으로 올라오는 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이렇게 다 올라가요. 벼도 마찬가지. 품종들이 올라갑니다. 올라온 이 땅에는 메꿔지는 품종들은 더 더운 땅에서 자라던 그 피들이 올라오는 거죠. 상대적으로 맛이 없어요. 어쨌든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는 기온이 이렇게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아열대화 돼 가다 보니까 아열대 작물들이 현재는 이렇게 일부 남해안 붙은 일부에서만 되고 있었는데 2040년이 지나면 꽤 많이 올라 들어온다는 거예요. 작물에 심는 지역이, 가능한 지역이. 여기 지금 작물들 보면 아보카도, 망고, 용과, 파파야, 구아바 이런 것들이죠. 이 정도면 하우스만 씌워주면 전국토에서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건 다 노지 기준이니까. 그래서 농지청에서 이렇게 발표했어요. 2080년도가 되면 이만큼이 아열대 작물 재배가 가능할 거다. 바뀌었다. 작물의 분포가. 자, 이렇게 바뀌어가요. 그래서 염두에 두셔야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걸 염두에 두시라는 건 작물을 바꾸셔야 돼요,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것도 아니고 지금의 농사법을 바꿔야 돼요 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이제 한반도에서는 농사가 안 돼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핵심이 아니에요. 핵심이 아니라 이렇게 외부 환경이 바뀌고 있을 때 계속 외부 환경을 쳐다만 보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외부 환경이 바뀐다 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된다. 대표적인 예를 하나 보려고 해요. 2020년도에 기사가 막 나기 시작했어요. 여기 전북 고창이에요. 기억들 다 나실 거예요. 꽃이, 과수의 꽃이 다 4개를 받아서 수정이 안 돼요. 여기 충북이고요. 제천, 과수농가의 71%가 4개를 받다. 그래서 기사가 크게 난 거예요. 근데 이거는 2020년도 기사인데 왜 지금은 저 기사가 잘 안 나오느냐. 지금은 저렇지 않나? 아니, 똑같아요. 똑같은데 왜 안 나냐. 그냥 일반화돼 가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작년 봄에 기사 냈는데 2020년도에 냈는데 2021년도에 농가가 또 그랬습니다. 이상하잖아. 2022년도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모양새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기사가 있긴 있는데 기사가 많이 줄었어요. 2010년도에는 생각보다 컸어요. 커서 이렇게 기사가 많아요. 이렇게 꽃이 피해를 받게 되면 과수와 채소의 극명한 차이 중에 하나는 조금 나쁘게 얘기해서 어차피 손상을 받았다라고 가정했을 때 대응을 할 때 여러분들이 채소를 심으셨는데 <clears throat> 냉해를 받았어요. 그러면 얘를 회복시켜서 끌고 갈 거냐 아니면 극단적으로는 갈아엎고 다시 심을 거냐를 판단할 수도 있죠. 그게 좋다는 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과수는 한번 타격을 받으면 나무를 뽑아내고 다시 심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타격이 너무너무 커요. 거기다가 이거는 연속 착과형이 아니라서 예를 들어 토마토나 오이 같은 경우는 연속 착과니까 한두 단에서 문제가 됐다 하더라도 회복을 시켜서 그 다음 단을 기대하고 갈 수도 있는데, 물론 뭐 좋지 않겠지만 있는데, 과수는 일반적으로 연속 착과가 아니고 일시 착과형이라 그래서 꽃이 한 번에 확 피고 한 번에 확 수정이 되고 참 똑같이 쫙 커서 한 번에 확 수확을 하잖아요. 근데 꽃이 피는 시기에 꽃이 망가지면 한 해 농사가 그냥 끝난 거죠. 문제는 더 있어요. 저렇게 꽃이 망가지면 도시에 있는 분들은 아, 올해는 농사를 그래도 안 짓는 모양이다. 망가졌으니까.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디 공장에라도 가서 뭐 다른 일이라도 해서 뭐 생계비를 벌면 되지 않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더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렇게 피해를 받으면 저 나무를 내년에 정상적으로 꽃이 피게 하기가 쉽다 안 쉽다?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엄청나게. 엄청나게 어렵고 저 나무를 그냥 두면 내년도 농사가 없는 거죠. 일을 똑같이 오히려 더 많이 해야 돼요. 그 해에. 근데 벌이는 없어요. 이게 치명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렇게 냉해 피해가 와서 꽃술, 암술, 수술이 다 탑니다. 그러니까 농가들이 이렇게 막 대책을 마련해 달라 하는 거죠. 한 해 사업이 망가졌으니까. 그림으로 볼게요. 냉해를 본 꽃을 이렇게 갈라보면 여기가 다 갈색으로 다 망가졌어요. 원래는 여기가 다 녹색이어서 여기 수정이 딱 되고 나면 제가 쪼로로로 타고 내려서 여기를 빵 찍어야 됩니다. 빵 찍으면 여기가 비대되기 시작해요. 근데 여기가 다 갈색으로 다 말랐죠. 화총이 말랐다 그럽니다. 마르는 걸 건조해서 그렇다기보다 동해를 받은 건데요. 여러분들 동해나 냉해는 물이 없을 때 주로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냉해가 예상된다 그러면 물을 충분히 주시는 게 좋아요. 또는 겨울로 들어갈 때 물을 충분히, 특히 과수는 물을 충분히 먹여서 들어가는 게 좋고요. 한겨울에도 내가 물을 줄 수는 있다 그러면 물을 주는 게 좋아요. 똑같은 상황이라면, 똑같은 온도라면 나무가 물을 얼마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냉해나 동해를 받냐 받지 않느냐가 결정납니다. 그래서 체내 수분 함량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외기 온도보다. 그래서 물을 타이트하게 가시면 안 돼요.
어쨌든 이렇게 다 타는 거예요. 왜 타냐 도대체. 2020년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 전에 별로 안 그랬는데 왜 이런 일들이 자꾸 생기기 시작하냐. 아까 그거와 관련이 있어요. 자꾸 날씨가 따뜻해진다 그랬잖아요. 지금 한반도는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는데 그 따뜻함이 도시 사람들이랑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뭐라고 얘기하나. 농사를 모르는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야, 니네 겨울은 짧아졌고 날은 빨리 따뜻해지고 농사 지을 시간은 길어졌고 빨리 세상에 막 싹이 트기 시작하고 농사 짓기가 훨씬 좋아졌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러냐? 실제로. 제가 자꾸 절망적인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요. 뭐가 다르냐라는 건 데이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요 그림은 2010년도에도 한번 이런 게 문제가 된 적이 있어서 기사가 나왔던 거예요. 2010년도고요. 앞에 보셨던 건 2020년이에요. 10년 차이 나는 거죠. 2010년도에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주요 과수 재배 지역 저온 발생 현황. 이때도 망가졌다는 얘기예요. 꽃들이. 근데 날짜를 보세요. 4월 15일, 4월 17일. 경기도 이천, 충주, 천안, 영천. 이 중에 제일 마이너스가 세게 떨어진 데가 전북 남원. 여기에요. 2010년도에 여기에요. 그러니까 이때 과수원 하셨던 분들은 다 기억이 있을 거예요, 아마. 전북 남원 예를 들어보죠. 4월 15일 날 마이너스 2.5도, 4월 17일 날 마이너스 3.7도. 4월 달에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날이 별로 없어요. 근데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거죠. 원래 없었던 건 아니에요. 원래 없었던 건 아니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면 저렇게 마이너스 2도, 3도 정도 떨어진다고 꽃이 망가지지 않아요. 꽃은 망가져요. 제가 표현을 바꿀게요. 꽃은 망가져요. 꽃눈은 망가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꽃눈은 작년 가을에 만들어져서 겨울을 이미 지나온 애들이잖아요. 근데 걔네들이 영하 10도, 8도 할 때도 하나도 안 망가졌던 애들이에요. 근데 걔네가 이렇게 있을 때는 안 망가져요. 근데 얘가 열리면 약해지기 시작하죠. 방어막이 없어졌으니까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빨리 따뜻해졌다라는 얘기는 어떻게 증명이 되냐면, 예를 들면 경남 창녕 이런 지역에 마늘 추비 농사 시작에서는 그렇게 많이 봅니다. 마늘, 양파 추비가 첫방 날아가는 날, 그날이 농사에 시작하는 시점처럼 봐요. 그럼 그 날짜가 어땠냐면 예전에는 3월 초 정도 되면 첫 번째 날아가기 시작해요. 땅이 해동되기 시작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날아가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2월 6일, 7일, 8일 되면 첫 추비가 날아가기 시작해요. 그럼 한 달 빨라졌다는 얘기죠. 그죠? 따뜻함이 시작되는 봄이 오는 느낌이 한 달 정도 땡겨졌다는 얘기예요. 그럼 한 달 정도 땡겨졌으니까 다른 것들도 원래 열리던 날짜에 비해서 더 조금씩 앞으로 땡겨왔을 거예요. 날이 따뜻해졌으니까 세상이. 따뜻해져서 꽃눈이 더 빨리 열립니다. 이렇게. 빨리 열리는데 따뜻해졌으면 그냥 따뜻해진 채로 그냥 가면 되는데 중간중간에 저온이 한 번씩 들어오는 거는 그전과 지금이랑 똑같이 들어와요. 문제의 핵심은 거기에 있습니다. 빨리 따뜻해지면 빨리 따뜻해진 대로 그냥 가면 되는데 빨리 따뜻해지기 전과 마찬가지로 그 뒤에도 한 번씩 서리가 오고 저온이 오는 날짜, 그 날짜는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따뜻해지는데 4월 15일, 17일 날 저온이 한번 오니까 꽃눈이 열린 상태에서 저온이 세게 와버리니까 애들이 훅훅훅 이렇게 쓰러져 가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2010년도 자료죠. 제가 지금까지 계속 얘기하는 건 아까 기사는 2020년이잖아요. 여기 2020년 거예요. 여기 2020년도에 나온 기사예요. 여기를 보시면 기상청에 따르면 2020년 4월은 쌀쌀한 날이 많아 기온이 평년보다 낮았고 특히 4월 21일, 24일에는 우리나라 북서쪽에서 차고 건조한 북서풍이 매우 강하게 한반도로 들어와 전국적으로 기온이 매우 낮았다라고 밝혔다. 그러면 날짜가 여기 지금 21일, 24일이죠? 한 방 때린 날이 이날을 때려. 2010년도에는 4월 15일, 17일 날 뒤늦게 한 방 때리는 바람에 이때도 당했다라고 기사가 나온 거고요. 2020년도에는 4월 21일에서 24일 날 또 한 방 때렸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일주일 차이 나죠. 그죠? 일주일 차이가 우리가 지금 예상한 것처럼 빨리 따뜻해졌다면 저 일주일 차이가 어디로 가야 돼요? 앞으로 가야 돼요, 원래. 논리적으로는 앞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뒤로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더 빨리 열리고 냉은 더 뒤에 오고 불리한 거죠. 농사 짓는 사람들한테 엄청나게 불리한 거예요. 이게 2020년이에요. 작년에 2023년도에 여기 남원도 샤인머스켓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사는 집이 동네가 김천입니다. 경북 김천. 샤인머스켓 유명하잖아요. 그죠? 작년에 샤인머스켓 그 노지 쪽 하시는 분들이 냉 받았다는 얘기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근데 그때 나온 데이터 중에요. 작년에 구미, 김천하고 구미가, 경북 김천, 경북 구미가 붙어 있는데요. 구미에서 나온 자료를 보면 만상일이 4월 28일이에요. 지금 요거보다 더 늦죠? 4월 24일, 4월 28일. 뒤로 또 밀렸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자꾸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기온이 변하고 있기도 한데 농사를 짓는 사람들한테 되게 불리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는 이런 거예요. 이 내용을 쭉 읽어보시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요 도희진이라는 기자분이 기사를 너무 이쁘게 잘 써놨어요. 진짜 정리를 너무 잘 해놨어요. 그냥 하나만 읽어볼게요. 관측 월보에 따르면 배 개화 시기는 최근 3개월 온난한 날씨의 영향으로 전년 평년보다 5일에서 7일 정도 빨랐다. 날씨가 따뜻해서 예전보다 한 일주일 빨리 꽃이 폈다라는 얘기야. 특히 이 해에. 그러니까 따뜻하니까 농사가 빨리 시작돼서 좋았어. 그러나 4월 초 발생한 저온 현상으로 배 개화량이 전년보다 감소했고 개화 상태도 좋지 않다. 4월 초에 저온이 온 거예요. 꽃이 피기 시작하면서. 따뜻해서 꽃이 한 일주일 빨리 폈는데 그 뒤부터 저온이 오기 시작하니까 꽃이 상태가 안 좋아.
여기까지 얘기한 거예요. 개화 시기가 앞당겨진 상황에서 4월 상순 개화기 한계온도 이하의 저온 일수가 많았고 추웠고 상순 이후에도 낮은 기온이 지속되면서 저온 피해가 가중됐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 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걸 다 정리하면, 그래서 농가들한테 물어본 거예요. 이건 다 설문. 그 지역 농가들한테 물어봤더니 저온 피해 발생 정도가 전년에 비해서 많다고 생각하냐, 적다고 생각하냐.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77%. 저온 피해가 엄청나게 나왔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원인이 다른 게 없고 그냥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개화는 빨라졌고 저온은 늦게까지 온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예를 들어서 저 저온이 언제 올지도 나는 몰라. 언제 올지 안 올지도 잘 몰라. 어느 날 갑자기 한번 치고 자기는 가. 그리고 나는 피해만 남아. 이게 이제 우리의 현실이라고 가정하면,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예를 들어서 물리적으로 요즘 그래서 포천 이쪽 가평 그 위에 그쪽에 사과농장 하시는 분들은 위에 꼭대기에다가 살수장치를 달아요. 그래서 저온이 오늘 밤에 저온이 올 것 같다 그러면 막 미스트가 물을 막 뿌리죠. 그럼 온도를 조금 다운 덜 떨어지게 할 수 있거든요. 과수원 안에를. 다 좋은데, 그런 시설을 하는 것도 좋은데, 그것보다 어쩔 수 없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식은 얘가 꽃이 저온이 오는 며칠을 버텨내느냐 못 버텨내느냐가 핵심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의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이걸 산업으로 하니까 경쟁이란 말이죠. 사실은 다른 지역의 농산물과 또는 여러 지역의 다른 농산물들과 경쟁인데, 이런 기상의 악조건의 상황이 오는 걸 보면 그냥 계속 춥거나 계속 덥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어느 정도 일반적인 상황이 오다가 갑자기 추운 날이 확 치고 들어와서 한 이틀 빵 때리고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 버리는. 아까 데이터를 보시면 날씨가 따뜻해져서 예전보다 따뜻해져서 일주일 먼저 피는 굉장히 좋은 것처럼 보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한번 빵 치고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 버리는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빵 쳤을 때, 그 빵 쳤을 때 그 나무나 작물이 그 2, 3일 정도를 버텨내느냐 못 버티고 쓰러지느냐가 농사의 핵심 관건이 된다. 그래서 이제는 메꾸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개화가 빠르다 또는 개화가 되기 시작했다, 과수하신다면 개화가 되기 시작했다. 그러면 냉이 오든 안 오든 일정 부분 안전한 기간으로 들어가기 때까지는 냉해 예방에 대한 어떤 대책, 뭔가 어떤 제재의 살포, 그게 뭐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각 회사에서 막 그런 것들을 개발해서 시장에 내놓는단 말이에요. 어떤 것들이 더 효과적인지 아닌지는 제가 뭐라고 언급하기 어려워요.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영양생리를 심도 있게 공부해서 냉이 왔을 때 자기가 반응하는 그 과정, 대응하는 식물의 과정을 연구해서 그 과정을 더 강화시킨다거나 이런 어떤 제재들을 식물체에 주입시켜서 그 식물이 그 시기에 조금 더 활성도 있게 넘어가거나 버텨준다면 훨씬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이제는 그런 것들도 고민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양관리는 그래서 중요하다. 여러분들이 채소를 하든 뭐를 하든 아무 관계 없어요. 이제는 그런 쪽으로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 또 제가 지금 얘기한 건 어떤 영양제 개념의 특수한 이런 거지만 그런 걸 다 떠나서 제가 아까 물을 충분히 가지고 있으면 저온에 노출될 확률이 상대적으로 준다. 그 말씀 드린 것처럼 예를 들면 칼륨, 가리를 충분히 먹고 있는 애와 몸체에 가지고 있는 애와 그렇지 않은 애는 저온에 대한 또는 건조, 다습, 저온, 냉 이런 데에 대한 반응력이 현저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가리는 우리가 품질을 좋기 위해서 준다라고만 생각하지만 제가 자꾸 하나에 꽂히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건 가리를 잘 먹은 애들은 수분 조절 능력이 대단히 좋아요. 그래서 내가 물을 좀 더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판단할 때와 물을 빼야 된다라고 판단하는 그 능력이 훨씬 더 좋아집니다. 그러면 온도나 또는 가뭄이 왔을 때 습해지기 시작할 때 이럴 때 버텨내는 힘이 훨씬 더 좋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분들이 가리를 바라보실 때도 아, 내가 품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황산가리를 맨 마지막에 후반기에 황산가리를 좀 줘야지, 이렇게만 접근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렇게만 접근하지 마시고 평상시에도 가리를 어느 정도씩은 꾸준히 먹여주시라. 많이 주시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부족하지 않게 해주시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안 열리게 할 수는 없어요. 그 꽃눈이 세상이 따뜻해지면 열리니까 안 열리게 할 수는 없는데 하늘이 힘들게 하더라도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야자는 얘기죠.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작물이 힘으로 버티고 그 시기를 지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영양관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까지의 영양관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접근하는 방식보다 훨씬 더 강화시켜야 돼요. 어떻게 보면 환경 조건이나 이런 것들은 내 의지로 극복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지만 <clears throat> 영양관리는 여러분들이 알고 공부하시고 접근하시고 생각하시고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의지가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하자라는 얘기입니다.